결승전 한 경기만을 남겨둔 두 팀, 먼저 배재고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이수현, 김혜원, 최민재, 한서진, 김수겸, 아, 김혜겸, 이승현, 오문찬, 조우인, 최혜준, 권서진, 지윤호, 김민기, 황석호, 신민성 선수고요. 아, 장훈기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어서 대구 상원고등학교입니다. 장진영, 이준민, 이성훈, 정우빈, 양용모, 김수훈, 장인준, 이도현, 정인호, 강준용, 추지원, 김완성, 오정민, 황석현, 진성호 선수 그리고 박성민 감독입니다. 대구 상원고 선수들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배재고등학교의 킥오프와 함께 양팀의 삼십 분의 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잡자마자 곧바로 걷어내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대구 상원고입니다. 여러 이 응원단들이 함께 경기장에 모여들었는데요. 아, 시작 전부터 뜨거운 분위기가 경기 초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달려갑니다. 아래쪽 태클 피해냈고요. 자, 하지만 두 명 사이 쉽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halfway 라인 부근에서 양팀 선수들이 어, 자, 지금 끊어냈어요. 공 빼냈고 순간적인 움직임 태클 들어왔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김수겸 선수가 끌고 갔는데요. 배재고는 현재 조금의 전진만이 필요한 순간인데요. 자, 오늘 경기 첫 트라이가 나올 수 있을지 패스를 돌립니다. 오른쪽 열렸습니다. 트라이입니다. 배재고 오늘 경기 첫 트라이를 만들어냈습니다. 황석호 선수였습니다. 오늘 이곳 진도 공설운동장에 어느 정도의 바람은 불어주고 있는데, 자, 지금은 어우, 컨버전 킥 성공입니다. 자, 라인 앞쪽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십이 미터 라인 쪽에서 경합 벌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피해내면서 자, 어느새 이십이 미터 라인 앞쪽으로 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추지원 선수가 계속 싸워주고 있는데요. 아, 자, 볼이 좀 튀었습니다. 터치라인 바깥으로 내보내보려는 시도가 좀 있었는데, 자, 일단은 나가지 않았고 잡아내면서 밀고 올라오는 배재고입니다. 공격권을 유지하면서 점진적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배재고. 자, 지금은 킥 성공입니다. 자, 대구 상원고는 어쨌거나 또 한 번의 실점. 자, 지금의 공격 기회 어느새 앞선까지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터치라인 쪽에 몰리자 바로 내줬습니다. 자, 골라인 부근까지 왔는데요. 여기서 트라이입니다.
아, 지금은 트라이 상황이 아닌 것으로 보여지네요. 지금 트라이와 뭐 컨버전 골까지 더해서 어, 석점차로 압박. 아하, 라인아웃 볼 소유권 배재고 쪽으로 넘어옵니다. 자, 다시 전진을 시도해보고 있는 대구 상원고. 패스 이어받고요. 곧바로 선수들이 협력을 해서 볼을 빼냈습니다. 좌측으로 빠르게 달려갑니다. 지은호입니다. 지은호! 자, 태클 피해냈습니다. 지은호입니다. 지은호! 앞쪽에서의 태클까지 이겨냈고요. 어느새 골라인까지 접근했습니다. 자, 필사적으로 수비가 복귀하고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볼푸시를 시도해보고 있는데 대구 상원고도 밀리지 않습니다. 측면 밀어내고 있습니다. 아, 대구 상원고가 따라붙느냐. 남아있는 전반전 시간을 고려했을 때는 글쎄요, 양팀이 한두 번 정도의 공격 기회가 좀 있을 것으로. 볼의 바운드 예상하며 잡아냈습니다. 달려갑니다. 자, 빠른 전진이에요. 달려갑니다. 진성호. 어, 뚫어냅니다. 그리고 트라이를 향해 들어갑니다. 컨버전킥 가볍게 성공했습니다. 자, 전반전 남은 시간을 뭐 최대한 활용해 보고 있고요. 달려갑니다. 이성훈 좌측으로 추지원. 아, 다리를 잡혔어요. 어, 지금 골대를 바로 노리는 듯합니다. 김완성. 김완성! 아! 들어갑니다. 야, 이렇게 동점이 됩니다. 십 대 십. 자, 양팀 경기 십 대 십으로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아, 배재고는 황석호의 트라이 이후에 컨버전 골과 또 페널티 골까지 득점을 해냈고요. 아, 십 대 영으로 앞섰는데 진성호와 김완성, 그리고 김완성이 또 한 번 프리킥 득점을 하면서 동점으로 전반을 마치게 됐습니다. 자, 양팀의 경기 저희는 잠시 뒤 후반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진도입니다. 아하, 라인아웃 볼을 놓칩니다. 태클 밀어내면서 전진합니다. 자, 킥 처리. 볼 나갔습니다. 자, 양형모 넘겼고요. 오우, 자, 이번엔 앞선에서 끊어냈습니다. 오른쪽에 많이 비어있는데요. 뒷공간으로 달려갑니다. 계속되는 태클 싸움. 휘슬. 어, 순간적인 움직임으로 아, 상대 태클을 피해보려 했는데요.
십 미터 라인 쪽에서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하프웨이 라인 쪽 다시 한번 내려줍니다. 이십이 미터 라인을 최대한 사수해주고 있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터치라인에서 신민성이 연결 떨어뜨립니다. 자, 하지만 잡았어요. 아, 십 대 십의 스코어는 유지가 되고 있고 동점 상황에서 후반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볼 빠집니다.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태클 날려보냈고요. 대구 상원고의 공격. 자, 태클 피해냈어요. 달려갑니다. 골라인까지 접근하면서 트라이 성공! 이 길었던 균형을 깨냅니다. 가까운 거리 컨버전 골 성공입니다. 앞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오문찬. 자, 곧바로 출발을 합니다. 필사적으로 막아내고 있어요. 럭에서 빼냈고 또 한 번의 태클. 자, 그리고 트라이 성공입니다. 야, 지금은 골대 바로 앞쪽으로 밀어붙이면서 어려움을 이겨냈던 배재고등학교. 조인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 대회의 끝자락 막바지에서 펼쳐진 이 결승전, 게다가 그 경기에서 후반전 경기, 아, 체력적인 소모도 상당할 텐데요. 자, 이제는 정신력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아, 이 정도만 노릴 수 있는 시간대가 접어들고 있습니다. 볼푸시 배재고 밀어붙입니다. 자, 달려갑니다. 오! 골라인 바로 앞쪽에 멈췄습니다. 볼 빼내면서 이렇게 트라이가 완성됩니다. 조인의 컨버전 골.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여기서 벗어나야 하는 대구 상원고등학교입니다. 이제 배재고는 계속 태클로서 시간을 흘려보내면서 상대 공격 기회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공격 기회를 무조건 트라이, 그리고 컨버전 골까지 이어가야 하는 대구 상원고고요. 자, 배재고등학교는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필사적으로 상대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왼쪽 공간을 노려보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달려갑니다. 낮은 태클 들어왔고요. 아, 어허! 아, 지금 트라이가 안 됐어요. 다시 한번 골라인까지 넘겼는데요. 야, 지금 볼 놓칠 뻔했는데 최대한 골대 앞쪽까지 접근을 해봅니다. 어, 트라이입니다. 극적인 트라이! 남아있는 힘을 쥐어짜면서 아, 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페널티 킥오프가 아, 킥이 아닌 아, 양팀의 슛오프가 아닌 연장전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서든 데스매치, 아, 양팀 중 먼저 스코어를 올리는 팀 오늘 경기 승자가 됩니다. 네, 전반과 후반 일단 시간은 오 분씩 주어지게 되겠고요. 도합 십 분 내에 먼저 득점하는 팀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선수들의 분위기 싸움에서도 어쩌면 배재고 선수들이 좀 더 지친 마음으로 아, 또 이 연장전을 임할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볼 형성, 볼이 깨졌습니다. 자, 계속 선수들이 압박을 해보고 있는 상황에서 조인, 조인의 킥 성공! 경기 끝! 이렇게 이십칠 대 이십사 조인 선수의 킥으로 오늘 경기 승부가 배재고등학교의 우승으로 이어집니다. 명승부를 연출했습니다만 결국 마지막 순간에 배재고등학교가 우승을 차지합니다.